퇴직금으로 평생 살 줄 알았는데 은퇴 후 찾아온 지옥. 많은 사람들이 평생 직장 생활을 하면서 퇴직금을 노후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여긴다. 수십 년 동안 일한 대가로 받은 퇴직금이 남은 삶을 편안하게 해줄 것이라 믿는다. 하지만 막상 은퇴 후 현실을 마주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줄어드는 돈, 예상치 못한 지출, 그리고 부족한 소득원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적지 않다. 특히 기대했던 것과 달리 생활비가 예상보다 많이 들고 의료비 부담이 커지면서 퇴직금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 한순간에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것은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다. 이 글에서는 실제 사례를 통해 은퇴 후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상황을 살펴보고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효과적인 재무관리 전략을 제시하고자 한다. 김영수 가명 육십오 세 씨는 삼십오 년간 한 중견기업에서 근무하고 육십 세에 은퇴했다. 그는 퇴직금과 개인연금을 합쳐 약 삼억 원을 가지고 있었고 노후에는 큰 걱정이 없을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은퇴 후 십 년이 채 지나기도 전에 그의 재정 상태는 심각한 위기에 처했다. 일. 예상보다 높은 생활비. 김 씨는 은퇴 후 경제적인 자유를 만끽하고자 여행과 취미 생활에 많은 돈을 지출했다. 또한 자녀들이 경제적으로 독립하기 전에 결혼과 주택 마련을 도와주느라 적지 않은 돈을 지원했다. 하지만 예상보다 물가 상승이 빠르게 진행되었고 생활비는 점점 부담이 되기 시작했다. 이. 의료비 부담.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악화되었고 정기적인 병원 방문과 약값이 큰 부담이 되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수술과 치료비로 인해 그의 자산은 급격히 줄어들었다. 건강보험이 일부를 보장해 주었지만 본인 부담금이 결코 적지 않았다. 삼. 추가 소득원의 부재. 김 씨는 은퇴 후에도 파트타임 일을 하거나 투자로 소득을 창출할 계획이 없었다. 하지만 퇴직금이 빠르게 줄어들자 그는 뒤늦게 새로운 소득원을 찾으려 했지만 고령자로서 적절한 일자리를 찾기란 쉽지 않았다. 결국 그는 연금으로만 생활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고 월평균 지출이 연금 수입을 초과하면서 심각한 재정난에 빠졌다. 김 씨의 사례는 은퇴 후 재정 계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은퇴 후 경제적 어려움을 피할 수 있을까? 재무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전략을 제안한다. 일. 퇴직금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소득원을 확보하라. 퇴직금은 한정된 자산이므로 이를 유일한 재정적 기반으로 삼는 것은 위험하다. 은퇴 전부터 적극적으로 다양한 소득원을 확보해야 한다. 예를 들어 개인연금 및 국민연금 강화. 국민연금 외에도 개인연금을 추가로 가입하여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해야 한다. 투자 포트폴리오 구축. 주식, 채권, 부동산, 배당주 등에 분산 투자하여 일정한 수익을 창출해야 한다. 파트타임 또는 창업. 은퇴 후에도 가능한 한 가벼운 일자리를 유지하거나 소규모 사업을 통해 수입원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현실적인 예산 계획을 세우고 지출을 관리하라.
은퇴 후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비 조절이다. 이를 위해 월별 예산 수립, 기본 생활비, 의료비, 여가비 등을 고려한 월별 예산을 작성하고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 불필요한 소비 줄이기, 자동차 유지비 절감, 외식 횟수 조절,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 해지 등을 통해 지출을 최소화해야 한다. 필수 지출 우선순위 정하기, 의료비, 식비, 주거비를 최우선으로 하고 여가나 여행과 같은 선택적 소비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 삼. 의료비 대비책을 마련하라. 고령층의 가장 큰 지출 중 하나는 의료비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 건강보험 및 실손보험 가입, 공적 건강보험 외에도 실손보험을 추가로 가입해 의료비 부담을 줄여야 한다. 건강유지 노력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정기 건강검진을 통해 의료비 지출을 줄일 수 있다. 사. 은퇴 후 재취업 또는 소득 창출 기회를 찾아라. 김 씨처럼 소득 없이 퇴직금만으로 생활하려 하면 금방 재정적 어려움에 부딪힌다. 따라서 파트타임 근무 고려, 가벼운 사무직, 온라인 강의, 컨설팅 등 자신의 경력을 살릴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 좋다. 부업 또는 투자, 블로그 운영, 유튜브, 전자책 출판 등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소득 창출 기회를 모색해야 한다. 자산 활용, 보유한 부동산을 임대하거나 공유 경제 모델의 에어비앤비를 활용해 추가 수입을 창출할 수 있다. 오. 장기적인 재무 계획을 세워라. 은퇴 후에도 지속적인 재정 관리가 필요하다. 이를 위해 금융 전문가 상담, 은퇴 후에도 지속적인 재무 관리를 위해 전문가와 상담하며 자산 운용 전략을 수정해야 한다.